학교에서 더위 사냥하는 방법 top five.
입시덕후.
열사병 걸리기 전에 주제 추천해줘라. 태양은 우릴 놀리고 아스팔트 온도 오십 도가 되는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집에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서 이불 덮고 잠이나 자고 싶지만 방학도 없는 불쌍한 고등학생은 이 더위를 뚫고 학교에 나가야 하죠. 오늘은 학교에서 더위 사냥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후.
모든 것은 마음먹기 달렸다. 시원하다. 여기는 북극이다. top five 일체 유심조. 더워서 쪄 죽을 것 같은데 행정실에서 에어컨을 안 틀어줄 때가 있죠. 선생님께 하소연을 하면 덥다고 생각하면 더 덥다, 가만히 있으면 시원하다 라는 어이없는 답이 돌아오곤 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으니 안 덥다고 주문을 외우는 가만히가 되어봅시다. 덥다고 화내면 더 더운 건 사실이니까요. 아니지, 지금보다 더 더울 수가 있나?
후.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top four 유사설빙. 여름엔 역시 빙수를 먹어줘야죠. 하지만 학교 주변에 설빙은 없고 있다고 해도 비싸니까 설빙 비스무리한 것을 만들어 봅시다. 학교 근처 편의점에 몰래 가서 유사 빙수와 우유, 시리얼을 사와서 친구들과 같이 쓱 가면 나름 가성비 좋은 빙수가 탄생합니다. 그걸 후루룩 짭짭 맛있게 먹어봐요. 모두의 침이 모인 건지 얼음이 녹은 건지 모르겠는 국물이 존맛탱이랍니다. 근데 나 한 숟갈 먹을 때 꼭 세 숟갈씩 퍼먹는 애 있다. 스푼으로 맞박 때리고 싶음.
후.
더위 극복에도 템빨이 빠질 순 없죠. top three 더위 극복 꿀템. 시원한 물을 가져왔는데 너무 더워서 금방 뜨끈해진다면 아이스컵을 써봐요. 물통을 그냥 얼리면 얼음이 길막해서 물이 잘 안 나와 혀를 낼름낼름하며 얼음이랑 기싸움하며 먹어야 되는데 아이스컵 안에 있는 아이스바에 물을 넣어 얼리고 마실 거와 같이 넣으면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 개꿀이에요. 태양이 너무 뜨거운데 반팔이라 팔만 따갑다면 하복 모양대로 팔이 타지 않게 팔이팔이 쿨토시를 껴봐요. 팔은 타지 않겠지만 가온은 좀 떨어질 수 있겠네요. 몸이 너무 뜨겁다 싶으면 쿨패치를 붙여봐요. 파스처럼 생긴 패치를 이마나 등허리에 붙이면 몰폰하다 등 뒤에 엄마 그림자 보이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온몸이 덥다면 미라처럼 붙여야 되겠지만 역시 더울 땐 찬물을 끼얹어야죠.
후.
top two 등목하기. 너무 더울 때는 땀이 육수처럼 쏟아지니까 물로 땀 닦는 김에 찬물로 세수를 하거나 갑자기 삘 타서 머리를 감기도 하는데요. 대충 닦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을 쐬면 그곳이 바로 시베리아죠. 남학생의 경우 친구들끼리 화장실이나 수도가에 가서 웃통을 벗고 서로 등목을 해주기도 합니다. 여학생들도 못할 게 뭡니까? 단오날 창포물에 멱을 감듯 시원하게 등목을 해보면 어떨까요? 하지만 조준을 잘못하면 하루 종일 찝찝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곳이 굉장히 시원하던지.
후.
아무리 소소하게 발버둥을 쳐도 절대 이길 수 없는 게 있습니다. top one 미니 선풍기. 원래 작은 고추가 맵습니다. 생각보다 시원하고 바람이 센데요. 등하굣길에도 당연히 쓸 수 있고 특히 교실에 에어컨이 틀어져 있을 때는 짝사랑처럼 유독 나한테만 오지 않는 에어컨 바람을 내게로 데려오죠. 옛날 미니 선풍기는 말 그대로 유사 선풍기였지만 요즘 미니 선풍기는 종류가 다양하고 성능이 좋으면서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좋게 여름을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리가 생각보다 커서 수업 시간에는 못쓰게 하는 선생님이 계실 수 있습니다. 또 너무 오래 혹사시키다 보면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이 열이 나기도 합니다. 가끔 날개에 손을 대보고 싶은 욕구가 샘솟기도 하는데 손가락 다치면 공부 못하니까 하지 마세요. 아, 사람에 따라선 개이득일 수도. 후! 오늘은 학교에서 더위 사냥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나만의 꿀팁이 나오지 않았다면 댓글로 알려줘요. 나부터 더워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럼 구독하시고 대학가서 여름방학 땐 집에만 있어요. 바이!